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판은 그랜드마스터 5분과 다이아 3분 있는 곳에서 진행해볼게요. 자, 바로 게임으로 가시죠. 자, 이번 판은 일단 연어 먹어볼까? 뭔가 연어 먹고 싶네. 자, 첫템 소개. 자, 일단은 그래도 페어인 줄 알았네. 일단 페어 위주로 사주고 헬라 했는데 페어가 아니었네요. 비슷한 색깔이죠. 일단 여기서는 연운 음전자예요. 이러면 요술사 쪽을 아주 살짝만 각을 봐주시면 이제 베이가 쪽 생각하면 요거 일단 요런 식으로 사볼게요.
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연운 이러면 요술사 쪽이 좀 더 가까워지긴 했죠.
정신없어.
근데 황혼 명사수가 5마리다? <laughs> 근데 요거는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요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팔고 요거 사.
누가 먼저
템이 요런데 베인을 사는 사람은 없겠죠? 요건 사도 템을 못 넣어줘요. 웬만하면 이성짜리에 템을 넣어주면서 빌드업 하는 게 피관리가 되는데 얘를 사면 뭐 블루 줄 거 아니잖아요? 그죠? 여기서 베이가 떠줬으면 좋겠다. 베이가? 어? 요렇다면? 잠깐만. 일단 베이가 무조건 넣을 거예요. 그죠? 무조건 넣을 거고 지금 나무 정령이 됐으면 굉장히 좋았을 것 같아요. 근데 안 되니까 일단 블루 줄 것도 거의 확실하고요. 요런 거 사볼까?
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지금은 싸움꾼 넣어서 앞라인 유지시켜주는 게 더 좋겠죠. 일단 요런 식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상대는 4레벨 바로 502성까지 있으니까 제가 좀 지는 게 당연하고, 요거는 싸움꾼 능요술 쪽은 안 해줄 것 같은데 베이가를 지켜줄 거라서 나무정령 쪽으로 가고 싶어서 요건 싸움꾼을 살게요. 나무정령 떴다. 요러면은 레벨업하고 싸움꾼까지 아니면 요술사를 넣어줘도 될 것 같긴 한데, 바이를 팔고 그나마 탱커인 애니를 넣어주면 탱적으로 좀 도움이 되겠죠. 자, 일단 요거 이겼죠. 싸움꾼 쪽 팔게요. 오케이, 좋았어. 나무정령 애니 사줄 거 없죠? 여기서 이제 싸움꾼 하나만 올릴 거라서 그래도 마나를 좀 뺏어주는 이 친구를 내비두고 이긴다면 요거 팔고 레벨업, 지면은 요거 팔고 레벨업. 그리고 베이가가 초반에 빨리 나와줬잖아요. 근데 템도 어울려. 이럴 때는 베이가 덱을 생각해주시면서 그냥 가셔도 되게 좋습니다.
자, 요건 질 것 같죠? 자, 그리고 지금 겹치는 사람이 한 명 계시는데 여기 연운 하나 있거든요. 베이가도 있어요. 이러면 연운 먹겠죠. 웬만하면 제가 연운을 뺏어 먹을 거예요. 근데 저도 뺏는 게 아니라 연운템을 3개 넣어줄 거예요. 그래야 베이가가 시작하자마자 궁을 쓰기 때문에 그걸 좀 노려줄 거라서 연운을 먼저 뺏어주면 이 사람이 뺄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 사람이 꼴찌네. 자, 이거는 연운을 먹어볼게요. 요거 그리고 애니 이성 되는데 일단 애니 이성으로 쓰면서 나중에 버릴 거예요. 나중에는. 오케이, 애니 이성 찍어주시고 웬만하면 나무정령 쪽만 계속 사주시면서 해주시면 되고. 나 이거 레벨업 왜 안 했지? 계속 말하다가 거의 안 하는데 방금도 말하다가 안 했을 거예요. 나 레벨업 지금이라도 눌러주시고, 레벨업은 빨리 할수록 빨리 할수록 좋은 게 베이가가 뜰 확률이 늘어나서 빨리 이성작을 해줘야 이 스택 쌓는 데 좀 더 도움이 됩니다. 예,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주면 되고, 요거는 지금 싸움꾼 한 마리 넣어주면 조금이라도 체력 유지가 되겠죠. 오케이, 일단 잘 이겨줬고 탐켄치도 사볼게요. 아, 머리 아파. 아, 잠깐만, 이거 곡궁이 뜬다는 가정하에 만약에 여기서 크림 라운드였으면 진짜 고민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사는 거 아니거든요. 왜냐면 연운이 3개예요. 이런데 어떻게 제드를 갑니까? 제드를 갑니까? 그죠? 요거는 걸러주는 게 맞습니다. 오케이, 잘 이겨줬고요. 여기서는 이자를 안 볼게요. 필요한 애들이죠. 얘가 이성이 됐으면 얘로 바꿔주는 게 훨씬 좋고요. 얘네를 끝까지 쓸 생각을 할까? 이거 어차피 삼성각 다 보긴 할 거거든요. 삼성각을 일단 베이가를 찍어야 돼서 다 보긴 할 건데, 그러면은 애니를 같이 데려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 템을 볼게요. 돈 많아. 오, 이자 딱 됐는데요? 벨트, 대검이나 지팡이 쪽도 괜찮고, 돈도 좋아요. 자, 요런 게 떠주는데 지금은 뭐 상관이 없고. 자, 그리고 지금 2행운이잖아요. 징크스나 카타리나가 떠서 3행운 지금 넣어주고 싶긴 해요. 자, 레벨업하고 20원 정도까지만 리롤해서 행운 조금만 찾아봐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돌려. 요거 진짜 탐나긴 하거든. 요거 있으면 진짜 좋긴 한데 저는 행운을 노릴 거예요. 제발. 아,
금방 가요.
좀 더.
아니 왜 안 떠? 오케이, 일단 이긴 거 같죠? 나이스. 사일러스 팔고 이자 볼게요. 아, 드디어 떠줬다. 와, 이거 찾기 위해서 저는 이제 돈을 모을 거예요. 왜냐면 행운 스택 쌓기 위해서. <laughs> 요걸로 어떻게든 일단 나중에 성공하겠습니다. 자, 요건 지는 게 더 좋거든요. 잠깐만, 이기면 안 돼. 아, 아리 팔고 이자 볼게요. 요거는 베이가 먹는 게 제일 깔끔한데? 왜냐면 지팡이만 넣어주면 이제 총검이라서 베이가를 키울 거라면 그게 맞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술사 굳이 넣어줄 필요 없어요. 뒤집게. 아, 요거 행운 이겼으면 안 됐는데. 아, 징크 어필인가? 요거 근데 징크스보다 카타리나가 그냥 궁 한번 돌아주는 게 더 낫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요거 징크스는 진짜 육행운이, 아, 근데 육행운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 일단 여기서 살 거 없죠. 일단 요렇게 마무리 해줍니다. 저는 지금 살살 지는 게 목표입니다. 살살 져야 돼요. 두 마리 정도만 양호. 오케이, 좋아요. 베이가 이성도 좋고, 요건 지팡이 무조건 넣어야 되고, 지팡이 못 넣으면은 쇼진? 쇼진이 제일 깔끔할 것 같다. 지팡이 못 넣으면 쇼진. 요거는 지는 게 좋은데 여기서 보상 1패로 한 거밖에 못 받죠. 이러면 진짜 좋은 건 안 나올 거예요. 자, 5원 나왔어? 마음에 드는데 이 정도면? 3원? 방금 하나 먹은 거 같죠? 일단 카타 사주시고 요거 팔고, 육행운은 안 할 거예요. 육행운은 솔직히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좀 줄어들어요. 3행운은 다른 애들로 좀 잡아주면 이길 수 있는데 6행운을 넣으면 걔네들 중에 딜을 해줄 수 있는 애가 지금 딱히 없어서 아마 못 잡을 것 같아요. 그래서 3행운으로 끝내겠습니다. 지팡이 떴다. 그리고 이거 따라오시던 분 틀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베이가 혼자니까 무조건 성공해요. 베이가, 그렇지. 여기서는 7렙 리롤이 그래도 가장 깔끔하긴 하거든요. 7렙까지는 찍자. 일단 7렙 찍고 넣으면 좋은 거, 암살자는 별로 같고 그냥 베이가 한 마리나 아니면 먼저 이성 되는 거? 이러면 이 친구 넣죠. 조금이라도 버텨주는 거니까. 그리고 이거 벨트 쓸 데가 없어서 벨트에 일단 얘도, 아, 서풍 하나 만들자. 서풍 하나 만들게요. 요거 잘하면 요거 줘야 될 수도 있거든요. 이거 뭐냐, 이름 뭐지? 성배? 그래서 요거는 하나 아껴둘게요. 두 번은 좀 그렇게까지 좋진 않아 보여요, 지금 당장은.
자, 한번 수학 봐볼게요. 여기 베이가 있는데 여기는 어차피 애니 찾네? 베이가를 주로 쓰진 않을 것 같아요, 제 느낌상. 나머지 없죠. 요러면은 오케이, 유리해. 와, 지금 여기가 그림자 3마리 남았는데 베이가가 궁을 못 써요. 궁을 날리려고 할 때마다 그림자로 은신을 해버려서 궁이 안 날아갑니다. 아, 이거 뭐야. 그림자 언급했다고 요렇게 주는 거예요? 너무한데? 이거 솔직히 살 이유도 없거든요. 지금 뭐 넣어봤자 크게 도움되는 것도 아니고 요거는 그냥 <laughs> 내비 두겠습니다. 와, 탈론한테 또 씹혔습니다. 이거 베이가가 타겟팅이 안 되는 순간이 되면 궁이 끊기거든요. 손을 먹거나 타겟팅을 피하는 그 애들이나 그런 게 있으면 스킬 날아가는 게 끊기는데 그런 것만 아니면 좀 이겨주기 쉬울 거예요. 다른 조합들 다. 장갑 먹자. 장갑이 전 제일 필요해요 지금. 이 친구가 지금 떠졌고 나무정령 사야죠. 이러면 나무정령 누구 남았지? 누누. 누누가 안 떠서 일단 못하고, 요거는 이거 애니 이성만 보자. 이성만 보고 지금 팔자 차라리. 요게 훨씬 좋아요 진짜. 요렇게 하고 이게 스킬을 바로 써서 그냥 연운 3개 넣어놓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거 reroll. 8렙 갈까? 일단 싸우는 걸 보여드릴게요. 웬만하면 좀 체력 낮은 얘네 둘한테 날리고 바로 죽였죠. 일단 시작하자마자 2명을 삭제시키고 해요. 체력 낮은 애들한테 날려서. 자, 또 삭제. 2명 삭제. 또 3대 때리고 여기 2명 삭제. 삭제는 안 되네. 다음에 잡겠죠 뭐. 잡아줘. 못 잡았네? 이러면 져야죠. 솔직히 애쉬 이성 지금 타이밍 이템 좀 선 넘었다고 생각해요. 자, 요렇게 떠졌는데 여기선 이제 고민이에요. 7렙 reroll 할지 8렙 reroll 할지 둘 중 하나인데 무조건 7, 8렙 둘 중 하나에선 reroll 해줘서 베이가 삼성을 찍어야 돼요. 근데 어차피 8렙 가도 35%로 5% 차이거든요. 그냥 지금 돌려볼게요. 지금 살살 돌려보고 이거 찍고 천천히 천천히 돌릴게요. 누누. 이러면은 행운 먹으면은 이거 행운 팔게요. 아, 이거 행운 먹을 수 있을까요? 진짜 행운 하나 먹어야 되는데. 이제 5연패거든요. 이제 보상이 진짜 좋을 거예요. 요거만 먹으면 진짜 끝나요. 아, 이거 뭐야. 잠깐만, 육정령을 행운을 빼야 6정령 넣을 수 있네. 이거 그러면은 베이가 삼성 찍고 행운 먹어야겠는데? 잠깐만요. reroll 하자. 베이가 이거 사야 돼. 왜냐면 요걸로라도 일단 행운 스택 아니 뭐야, 이거 깨야 돼요. 그리고 지금 요술사 겹치는 곳이 없어서 그나마 여긴데 여긴 베이가 거의 안 쓰죠. 나무정령이라. 오케이, 가자. 어? 요거는 사야 돼. 요건 사야 되고 reroll 해보자. 할 거 없지. 레벨업 하고 육정령 넣자 그냥. 아, 지금 좀 성급했나? 요렇게 해야 이길 것 같거든요. 일단 이 행운 스택을 좀 얻고 싶어서 일단 무리해줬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앞라인 하나 주자. 아, 이번엔 이겨주겠지. 여기 좀 약하다. 괜히 레벨업 한 것 같기도 하고. 여기 40미인가 근데? 40미죠? 몰라, 질 수도 있어 이거. 근데 이긴 것 같기도? 이겼다. 아, 졌나? 유미 피읍이 진짜 좋은데요? 나도 피읍 좋아. 근데 피 안 달아. 나 이겼다. 오케이, 이자 받아주면서 행운 스택까지. 5연패 했나요? 볼게요 한번. 자, 니코 3개 나와서 바로 베이가 삼성 찍을게요. 어? 맞아? 얼마 있었죠? 기억도 안 나네. 근데 이거 지금 얘네 둘 내린다 해도 넣을 게 딱히 없어요. 일단 좀 더 먹을게요. 오케이, 일단 한 마리한테 져서 피관리 됐으니까 이제 살살 돌려서 베이가 삼성을 찍어보도록 할 건데 지금 다 돌릴 거예요. 아무도 안 겹쳐서 무조건 뽑을 수 있습니다. 이건 뭐야. 이건 무조건 사야지.
감히 시험하려 들지 마라.
5코짜리는 일단 다 사볼게요. 이성되면 무조건 넣을 거라서. 리신은 안 넣을게요. <laughs> 리신은 좀 그렇다. 베이가가 왜 안 뜨지?
서두를 것 없어.
베이가 뜨는 게 맞아요 진짜. 떠야 정상이야. 애니한테 주고 막템 나무정령 먹어와서 구나무 노려줄게요. 구나무 각이다 진짜. 요건 팔고, 페어가 아지르니까 아지르를 가져간다고 생각을 할게요. 요것도 팔고, 요것도 팔고. 오케이, 갑시다. 뭐야, 나 다리 꼈네? 여기서는 거왕 먹을게요. 나이스. 어? 잠깐만.
애쉬 삼성이 된다고? 여기서 하나만 찾으면 못하거든요, 근데?
고통이 기다린다.
아,
창조주를 만날 시간.
요게 날 것 같기도 해. 요게 날 것 같아. 같이 보면서 가자고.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얘는 삼성 보지 말자. 얘 누구야 이름? 룰루. 룰루 삼성 보지 말고 얘도 팔자 그냥. 얘 지금 나와도 애쉬 이성 두 마리 쓸 거라서 못 팔아요. 아, 못 써. 요건 베이가만 빠르게 삼성 보고. 와, 설마 요것도 이겨 진짜? 요거 이기면 진짜 어우 아파. 이겼는데? 이겼지. Nice. 아, reroll. 얘랑 바꿀게요. 선봉대 지금 안 쓰이죠? 얘랑 바꾸고 reroll.
모험은 계속된다.
40원 이하 내려갔으니까 좀 더 돌릴게요. 40원까지만. 제발. 한 번 더 마지막. 오케이. 베이가 한 마리? 참아야 돼. 자, 노템 애쉬. 하지만 선받자. 노템 선받자 애쉬 보여주나? 까비. 요건 베이가만 찾아도 이제 9렙을 갈 거라서 조금 돈을 아끼면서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렇게까지 세게 맞는 것도 아니라서 살짝 여유롭긴 합니다. 이 수호천사는 애쉬 주는 게 가장 깔끔해 보이거든요. 누누도 삼성? 싸움꾼 어차피 여기 나무정령 하나, 여기 하나 겹쳐서 봐도 되겠다. 이건 얘 줄게요. 거학 들어있는 친구. 그럼 reroll해서 일단 베이가 삼성은 무조건 찍을 거고. 오케이. 가자 가자. 자, 보여드릴게요. 누누 띄어져도 돼. 베이가만 안 띄어지면 된다. 잠깐만, 노네? 요거 배치 가운데 쪽으로 옮길게요. 그냥 가운데 쪽. 노라도 이기나? 이거 같은데? 아, 베이가 두 번 놀았어. 일단 이래도 이겨져. 스킬을 잘 못 쓰긴 했는데 그래도 이겼습니다. 진짜 센 거고, 여기만 죽어주시면은 애쉬 삼성 그냥 여기서 보고 갈 거고, 여기가 안 죽으시면은 누누 삼성, 아이고. 무조건 여기만 아니면 애쉬도 잘 뜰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애쉬 삼성이랑 누누 삼성 같이 보는 게 가장 베스트였는데, 지금은 일단 베이가도 삼성이고 충분히 세가지고 일단 잘 버텨줄 수 있어요. 이거 그냥 박스 치는 게 제일 괜찮아 보이거든요. 그냥 요런 식으로.
얘들아 날뛰어봐. 나이스. 와, 다행이다. 베이가 안 죽었죠? 버텼어. 여기 베이가 죽었어도 이겼겠다. 근데 이분 곧 죽죠? 이러면은 두나무시네? 이거 제가 만나서 죽일 것 같거든요. 이거 구렙 가지 말고 다 돌려서 애쉬 삼성이랑 누누 삼성 찍는 게 좀 더 도움 될 것 같긴 해요. 일단 시작하자마자 궁 써줘서 일단 두 명 잘라주고 시작하고, 또 두 명 자르고, 아펠 이제 자르고 이걸 날려줘. 그렇지. 남은 애쉬들이 잘라주고. 괜찮은데? 자, 지금 나무정령분 죽으셨죠? 여기서 나무정령 있으면 없네. 이러면은 피바라기 애쉬 줘도 진짜 좋거든요. CC기가 지금 많은 게 아니라서 CC기 단 하나도 없죠 거의. 달빛 두 명에 이러면 CC기 없으니까 피바라기. 무조건 피바라기야. 이걸 일단 돌려서 찾죠? 아, 구렙 갈까? 아, 구렙 가는 것보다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난.
한바탕 해보실까?
이러면 구렙 가는 게 안돼. 구렙 가자 지금 그냥. 그냥 무리해줄게요. 이게 맞아. 여기서 천천히 찾으면 돼. 이제 돈 안 쓰고 지금 당장 요거 넣어준 거는 지금 당장 얘가 있을 때 바로 들어가서 이제 고정 피해로 바꿔주고 요래서 일단 해준 거예요. 사상꾼도 되고. 지금 그리고 세게 때려놔야 나중에 좀 못 일어나서 지금 보내놔야 됩니다. 자, 지금 안 돌려요. 저는 이제 한 대 맞으면 돌릴 거예요. 아직 안 돌려요. 이 사람 지금 찾는 게 알이 뭐 지금 아무것도 없죠? 이러면은 지금 value 봤을 때는 그냥 제가 이겨야 돼요. 그냥 무조건 내가 이겨야 돼. 지금 변수가 있다면 얘가 좀 빨리 맞아서 이 덧발톱이 얘한테 까이는 거. 그래가지고 덧발톱을 얘 세트가 막아주는 게 좋겠죠. 아니면 얘 애니. 일단 리산드라 띄워줬고, 요거는 아리 띄우는 게 제일 좋아요. 아리 띄우자. 다음에 무조건 아리가 스킬을 못 쓰게 해주는 게 가장 이기기가 쉽거든요. 근데 지금도 이길 것 같긴 한데 이건 무조건 1등이다. 이번 죽기 전에 스트림 라운드 지나고 다 돌려서 삼성 찍을게요. 아지르 필요 없고, 여기서 나무정령 떴으면은 나무정령인데 이거 늦었죠? 여기서 돈 하나 하면 이거 팔게요. 아, 뭐야. 아, 갑자기 썰어냈어요. 아, 잠깐만. <laughs> 일단 베이가 덱을 처음 했나요? 처음 한 것 같은데 일단 삼성작만 찍기만 하면은 진짜 무조건 1등 쉽게 할 수 있는 덱 중에 하나라서 일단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잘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